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이십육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로되 내가 내 부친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내 부친이 모든 환난을 받을 때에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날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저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단뿔을 잡으니 이는 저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쫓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쫓았음이더라. 혹이 솔로몬 왕에게 고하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가로되 너는 가서 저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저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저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고하여 가로되 요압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저의 말과 같이 하여 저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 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부친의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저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대 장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대 장관 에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부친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저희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 자손과 그 집과 그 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가서 저를 쳐 죽이매 저가 거친 땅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대 장관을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공격하던 자들은 죽임을 당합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아도니야가 죽임을 당했고 오늘 이십육 절부터 아비아달과 요압이 순서대로 처벌을 받습니다. 어떤 분들은 솔로몬이 정말 냉혹하고 용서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십일 세기의 문화와 감성으로 솔로몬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저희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 자손과 그 집과 그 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화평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반대하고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을 막으시고 제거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인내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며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결론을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솔로몬이나 다윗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로 인해 소망을 가지시고 인내하십시오. 각자가 처한 상황이나 환경은 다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선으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깨어진 이야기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광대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들의 작은 이야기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크신 뜻에 사용되어지는지는 모두 이해할 수 없지만 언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하기를 원하십니다.
제사장 아비아달은 오랫동안 다윗을 도와 하나님의 법궤를 맡고 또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할 때 다윗과 함께하며 그를 도왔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서지 못하고 아도니야의 반란 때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제사장직을 박탈당하고 고향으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더욱 많은 것들이 우리를 미혹해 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유혹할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끝까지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 하나님께 잘하였다 칭찬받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인간의 책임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성실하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아도니야, 아비아달, 요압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이들 각자에게는 선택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두 이기적인 행동을 선택했고 어리석은 행동을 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무지함에 그렇게 한 것이죠. 조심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 명의 인물들은 그들의 선택에 대한 대가를 그들의 삶으로 치러야만 했습니다. 우리 모두도 매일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습니까? 과연 우리들의 선택에 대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성실히 일하며 만족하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보신 분들은 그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신앙의 지름길은 없습니다. 우리 신앙 여정에서 매 순간 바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하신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만 합니다. 삶이 평탄하고 번영할 수 있는 비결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생에 대한 약속도 하나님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창조하신 분으로부터 들어야 할 그 메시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열어서 읽으시고 읽으신 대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붙잡을 수 있는 아름답고 귀한 약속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 처소는 멋진 곳입니다. 평강 화평의 나라입니다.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곳입니다. 매일 이 약속을 기억하시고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믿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로운 자가 누구인지 기억하십니까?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여러분, 믿음의 삶은 행동하는 삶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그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만 합니까? 솔로몬이 그 나라를 세워갈 때 먼저 악한 자들을 제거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 경건하지 못한 영향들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경건하지 못한 것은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들의 삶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오래된 습관일 수도 있고요. 우리들의 태도, 욕망, 내 주위에 있는 어떤 특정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늘 아버지와 그분의 선한 뜻으로부터 계속해서 나를 멀어지게 하는 그 모든 것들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회피하지 말고 직시해야 합니다. 책임을 지고 그것들을 우리들의 삶에서 제거해야만 합니다. 우리들을 억누르고 다스리는 그 악한 영향을 억제해야만 합니다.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거스르고 반대하는 요소들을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기억하며 순종하시는 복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인간의 죄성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그 의지와 행위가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행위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아비아달과 요압뿐 아니라 다윗 왕처럼 위대한 왕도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의 연약함과 불완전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던 솔로몬 왕도 마지막에는 수많은 여인들을 사랑하는 그 욕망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어리석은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과연 다윗과 솔로몬과는 다를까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한 자들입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이시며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시며 이 세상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들이 마땅히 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형벌을 대신 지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미래에 다가올 영원한 삶에서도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항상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시고 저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선택을 매 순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굳게 붙잡고 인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정결한 삶, 성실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며 살아가오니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